뭐 맨날 이런 거 자주 보고 있는 것 같지 않나?
네.
마이너스 무한대부터 t까지 에프엑스의 최대 지티. 그 limit x가 영의 좌측, 영의 우측 이렇고 이게 더 크대. 우미분계수가. 그러니까 영의 우미분계수가 더 크고 영의 좌미분계수보다 더 크대 이게. 맞죠? 그런 다음에 에프원은 이십구다. 에프엑스의 극소를 한번 구해 보십시오. 근데 에프엑스가 삼 차 나부랭이랍니다. 에프엑스가 x 세제곱 어쩌고저쩌고 하는 삼 차래.
네.
그랬는데 지금 그림 모양이 뭐 이렇게 될 테고, 그지?
네.
그 다음에 높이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, 이 높이가 어떤 높이인지는 모르겠어. 그랬는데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성립하는 거 맞죠?
네.
영 집어넣어도 성립하는 거 맞죠? 맞죠? 그러니까 에프 제로는 에프 마이너스 삼이다. 이게 다잖아.
네.
요 멘트가 요 멘트로 끝이야. 그러면 어디 들어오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마이너스 삼, 제로, 일을, 일일 수도 있고, 맞죠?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삼, 제로, 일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삼, 제로, 일일 수도 있어. 세 군데에서 만난다면.
네.
맞지? 이, 이 높이는 어딘지 모르지. y는 n 높이야. 그래. 맞냐? 그랬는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t까지, t가 이제 차례대로 쭉 올 거야. 이렇게 t가 이렇게 오기 시작해. 오기 시작하면 최대값은 누구냐 이러면은 뭐 얘가 최대값이지 뭐. 이거 왼쪽 놈 중에 제일 높은 놈이잖아 이거. 그러니까 에프티야 지티는. 맞죠? 이 함수의 높이 최대값이잖아. 이게 끊어내면 왼쪽에. 어디까지? 요까지 맞지? 그래서 이게 뭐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x equal 알파까지. 그래서 x가 t가 알파보다 작을 때 요래. 맞죠? 그러다가 여기서 요까지 가면은 f 알파 고정이야. 최대값. 맞죠? 그래서 이거 f 알파 고정이고요. 여기가 x equal 베타라고 하자. 맞나? t equal 베타까지. 에이씨.
아니죠. 베타까지가 아니고 여기까지 더 가죠, 이거. 여기가 x equal 베타까지. 뭐 이렇게 가도 제일 높은 놈 영이잖아. 맞죠? 이해가냐? 뭐 이제 베타보다 더 커지면 t가 요 왼쪽에 있는 모든 놈들 중에 제일 높은 높이 뭐 t지 뭐.
네. 네.
또 에프티 맞지?
네.
이, 이해가지? 근데 이게 문제가 지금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은 지금 야, 우미분 계수가 영에서의 우미분 계수가
네.
좌미분 계수보다 커야 된다. 맞죠?
네.
이게 뭐 고정인데 이때 이때 이거잖아, 이거. 상수잖아.
네.
맞지?
네.
미분하면 영이지 뭐. 둘 다. 좌미분 계수도 영이고 우미분 계수도 영이잖아. 맞잖아. 이거 뭐 이 높이 고정이야. 뭐 이게 어떤 상수야, 상수. 영은 알파 베타 사이에 있잖아 지금.
네.
맞지? 알파 베타 사이에 뭐 예를 들면 이마의 높이가 뭔지 모르겠는데 뭐 그럼 뭐, 뭐 칠이라고 하자. 그럼 이건 칠이야, 칠.
네.
맞지? 그러면 쭉 가면 <laughs> 가면 가, 가는 와중에 지금 영이 여기 있어. 이 사이에 있어, 영이. 그 칠 미분해봤자 영이지 뭐. 두 개가 다를 일이 있나?
네.
이게 그림 모양 이렇지 않다 이거잖아 지금. 맞습니까? 이건 뭐가 다르나? 알파 베타인데 이게. 알파 베타 사이에 영 들어오는 거 맞죠?
네.
그 이거 상황 똑같아. 미분하면 영이지 뭐. 이건 뭐 다릅니까? 아, 이건 다를 수 있겠네. 맞죠? 아니네. 그래도 똑같네. 맞죠? 여기가 알파, 여기가 베타일 테니까. 맞지? 알파 베타 사이에 영이 있고요. 뭐, 무슨 상황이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. 아, 세 군데에서 안 맞는다 이런 뜻이잖아. 그러면 씨, 야, 두 군데에서 맞겠네. 그러면 한 군데에서 맞을 리는 없을 거 아니야. 이 미친놈도 아니고 씨, 야, 에프 제로하고 에프 마이너스 삼이 같다라는데, 씨, 그쵸?
아니, 선생님, 집합이 두 개밖에 없다는 건 그냥 무조건 두 개 아니에요?
그거하고는 얘기가 좀 다르지 않나?
그래요?
어, 맞네, 맞네.
맞죠?
처음부터 선생님이 불필요한 뻘짓을 하고 있었네. 아, 씨, 오늘 왜 이렇게 <laughs> 개 헤매고 있지? 맞지? 이거 만약에 이렇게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, 여기가 만약에 영이다. 그 여기 x equal k가 이렇게 성립될 테고, 그러면 이 답은 지금 마이너스 삼, 영만 생기는 게 아니고 k도 같이 생겨야 되잖아. 그러니까 불필요한 짓을 검토를 하고 있었네.
그래도
<clears throat> 아씨, 왜 이러지? 자, 마이너스 삼, 영 맞죠?
네.
그 어쨌든 뭐 아까 그 상황은 똑같은 상황이잖아. 지금 이거 아니면 이거 검토할 거 아니야. 맞죠?
네.
마이너스 삼, 영 맞죠?
네.
그래서 뭐, 뭐 상황 자체는 뭐 다른 게 없죠. 맞지? 그래서 지티라는 놈은 뭐 마이너스 삼 왼쪽에서는 에프티였을 겁니다. 이렇게 쭉 가면 제일 높은 게 에프티잖아. 에프티였고, 그 다음에 뭐 이 사이에서는 그래 에프 마이너스 삼 맞죠? 같은 높이 맞죠? 제일 큰 높이. 그 다음에 이거 오른쪽에서는 그러니까 x가 영보다 클 때는 또 에프티 맞습니까? 맞지? 좌미분계수 영이고요.
네.
맞죠? 우미분계수 F prime T니까 <laughs> 양수네. 지금 이 케이스네.
네.
이건 아니잖아 이거. 그러면
네.
맞지? 뭐 아, 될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?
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, 가만있어 봐봐. 이때까지는 뭐 에프티 맞지?
네.
예.
음, 네.
알파까지는 에프티. 그 다음에 알파부터 베타까지는
아, 네.
여전히 에프 쓰리. 아, 뭐 F 아니 F 알파.
네.
네.
제일 높은 알파. 그러니까 그 영이 그 사이에 있으니까 미분하시면 둘 다 영이죠. <laughs> 어. 그래서 이, 이 케이스네. 맞죠?
네.
근데 높이가 어디 있는지 몰라. 이게 이, 이 높이가 뭔지 알게 뭐야. 그치? 같은 높이라고 하지만. 그래서 뭐 뭐, 뭐 어쩌자고요. 그래서 우리 알고 있죠? 이 식 짤 수 있잖아.
네.
에프엑스 빼기 n으로 짜야죠.
네.
여기 x 플러스 삼의 제곱 x 맞습니까?
네.
맞죠?
네.
그리고 절로 가십니다. n 누가 결정 지어주냐면 얘가 결정 지어주겠네.
네.
네. 에프엑스의 극소 C를 네, 해야 되나? 미분해갖고 극소 하시면 되겠죠. n 값 결정됐으니까. 이십일 번.